이 테마를 바꾸니까 또 아이콘 모양이 바뀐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먼저 BTS 팬분들께 죄송하다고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왜 죄송하다고 인사를 드렸냐면은 LG G7 비운의 폰이죠. LG G7이 처음 나왔을 때 누가 광고했죠? BTS가 광고를 한 그 스마트폰입니다. 저는 아이돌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왜 방탄소년단을 LG G7 모델로 선정했는지 살짝 의아한 마음을 갖고 모델이 잘못 선정되었다고 <laughs> 제가 그렇게 떠들고 다녔습니다. 왜냐하면 몰랐으니까요. 근데 최근에 BTS를 보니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정말 세계적인 그런 사랑을 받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고, 또 한편으로는 LG가 모델 선정에 정말 기가 막힌 한 수를 부렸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아이러니하게 그렇게 세계적인 가수가 모델을 했는데 LG G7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참 비운의 폰이 될 것 같고 두고두고 <laughs> 화제가 될 것 같은 그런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LG G7 제가 사용해 봤잖아요. 정말 괜찮은 스마트폰이에요. LG 스마트폰 하면 안 좋은 인식이 좀 많이 깔려 있어서 그렇지 사실 굉장히 매력적인 스마트폰입니다. 그리고 LG전자는 이 BTS를 활용해서 또 사은품도 줬었죠. 이게 LG전자가 준비한 BTS 팩입니다. BTS 팩. 이미 많은 분들이 보셨을 것 같기도 하지만 아마 못 보신 분도 많았을 것 같아요. 워낙 화제가 된 스마트폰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 패키지를 못 봤을 것 같은데요. 제가 가지고 있었던 BTS 팩이 있어서 한번 저와 함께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요게 그때 한정 수량으로 제공된 팩인데요. 참 또 LG전자가 센스도 없이 이렇게 겉에 BTS라는 표시도 안 해놨네요. 아, 이런 센스는 없다는 게 아쉽네요. 자, 패키지는 이렇게 서랍 형태로 빠지고요. 아이고, 안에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LG와 BTS 콜라보한 photo post card입니다. 이게 아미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선물이 될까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TS 포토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또 대박인 게 위에 이렇게 광고 이미지가 나와 있어 가지고 이 포토카드만의 매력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BTS가 또 모델로 했다는 또 의미 있는 그 포토카드이기 때문에 아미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드네요. 자, 이런 여러분은 어떤 포토카드가 마음에 드시나요? 이렇게 제공이 된다는 거. 두꺼워요, 종이도. 근데 요게 좀 NG라는 거. 잘라서 써야 되나? <laughs> 예, 이렇게 포토카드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LG BTS 팩에는 보조 배터리가 제공이 됩니다. 와, 또 여기 LG G7 ThinQ라고 아주 크게 써놨네요. 앞에는 LG와 BTS가 함께 했다라는 걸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이 자체가 나름의 또 의미를 가진 그런 스페셜한 에디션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케이블이 있어서 별도의 케이블 없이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슬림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가 제공된다는 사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뭘까요? 이거는 LG G7 ThinQ clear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한번 이것도 뜯어 보겠습니다. 뒷모습의 컬러를 살려줄 수 있는 그런 클리어 케이스입니다. 요거 괜찮네요. 그리고 이게 어쩌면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LG G7 ThinQ 스마트 케이스입니다. 이런 무광 컬러의 스마트 케이스거든요. 이게 NFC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LG G7에 장착을 하면은 그 BTS 폰으로 변신을 시켜줍니다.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느낌일까요? 짜자자잔. 근데 놀라운 정보가 나왔네요. LG 스마트 케이스의 BTS 콘텐츠 다운로드 기간이 2019년 4월 30일까지라고 합니다. 혹시 이 BTS 다운로드를 받지 않으셨으면은 이 기간이 넘지 않게 다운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영구적이지가 않네요. 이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멤버별로 다운을 받을 수 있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멤버로 다운받아 볼까요? 다운을 받아 보겠습니다.
한 39.46MB 정도 되고요. 테마가 적용되었습니다. 예쁜데요. 배경화면 괜찮고요. 이 밑에 보면은 이 아이콘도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화번호 키패드도 이렇게 바뀌고요. 또 AOD 화면도 바뀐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놀라운 점, 전화가 오면요, 전화가 왔을 때 화면도 또 다르게 나옵니다. 이 테마를 바꾸니까 또 아이콘 모양이 바뀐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금 화면에서도 달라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케이스를 빼면 이 테마가 사라질까요? 케이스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케이스를 분리해도 이 테마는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 이 케이스는 처음에 세팅할 때만 이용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7의 디자인을 한번 볼까요? 제가 G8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LG G8 ThinQ고 G7 ThinQ입니다. G8 ThinQ가 조금 더 밝은 그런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트리플 카메라, 그리고 LG G7은 듀얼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광각 카메라예요. 그래서 카메라 기능도 나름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전면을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화면 사이즈는 같고요. 보면은 LG G8 같은 경우는 이 테두리 라인이 곡선이 들어가서 조금 더 부드러운 그런 매력을 느낄 수 있고, LG G7 같은 경우는 플랫한 화면이라서 아주 또 깔끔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겠죠? LG G8에 이 스마트 케이스를 장착하면 그 화면이 나올까요? 이게 전체적인 크기는 비슷하기 때문에 스마트 케이스 장착이 됩니다. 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LG G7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BTS도 살리지 못한 LG G7을 다시 만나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 비운의 스마트폰이 될 것 같아요. 세계적인 가수도 살리지 못한 그 LG G7. 하지만 정말 매력적인 스마트폰이면은 분명한 사실이니까 BTS 팬분들이라면은 요거 잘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상 리더였고요. 앞으로도 또 신기한 제품들, 재미있는 제품들 계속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